이제 여기는 2025년 1월 3일 저녁 8시 5분, 이제 아브라함이 52세에 일단 갈데아 우르를 이제 도망쳐서 나와가지고 정치적 망명으로 해서 가나안 땅으로 향해서 이주하는 그런 상황이 여기 그려져 있어요. 야살의 책의 12장, 야살의 책 12장 70절에 보면 이에 아버지 데라가 122세 그의 아들 아브라함의 말을 듣고 데라가 아브라함이 말한 모든 것, 그러니까 갈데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이주하자는 그런 것을 이제 뜻을 따랐다. 이는 이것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음이 니므롯 암라펠 왕으로 하여금 아브라함을 죽이지 못하게 하심이라. 그래서 이제 갈데아 우르에서 떠나서 가나안을 향해서 이주하게 정치적 망명을 한 것도 여호와의 뜻이 되었다. 그래서 여호와의 명령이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갈데아 우르 1894년 갈데아 우르 까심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정치적 망명 이주를 이제 하게 됐다. 아브라함이 52세, 사래가 42세. 가족 모두가 가나안 이주 명령을 받고 이주 중간지 경유지 하란에 도착했다. 여기서 3년 동안 아브라함이 요때까지 3년 동안 하란에서 임시 거주를 했고, 그 다음에 요 나이 이후에 70세까지는 가나안 1차 이주했었고, 또 72 요 나이 때는 또 하란을 또 들어가서 잠시 또 살았었고, 야살의 책에 13장 20절 아브라함이 70세 가나안 땅 제단에서 예물을 올리고 돌아와서 그의 아버지 데라와 어머니 암델로로서 고네보의 딸 그의 아버지 식구들을 부양하기 위해서 하란으로 돌아갔을 때 아브라함이 70세 그의 아내 60세에 속한 모든 자가 하란으로 돌아왔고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5년 동안을 살았다. 하란의 백성들 중에서 많은 자들이 남자 추종자 약 72명이 아브라함을 따랐고 아브라함이 그들에게 여호와의 지침과 그분의 길들을 가르쳤고 그가 그들에게 여호와의 공부 알기를 가르쳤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50에서 55세까지 갈대아 우르에서 3년 동안 임시 체류를 할 때 노아가 요 나이 때, 셈이 요 나이 때 갈대아 노아의 고향 빠라의 에렉의 북쪽 노아의 집에서 살고 있었다. 아직은 이제 떠나지 않고 요때까지도 노아의 고향에서 아직 살고 있다. 이제 아직 노아가 살아 있을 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기간 동안에 아브라함이 55세, 70세, 사래가 45세, 요 나이에 아브라함이 15년 동안 가나안 땅 세겜 베델 1차 이주 시기. 그러니까 요때는 아브라함이 15년 동안 가나안 땅으로 1차 이주해서 살고 있을 때는 큰 사건이나 이런 것이 없어서 창세기에서는 요것을 기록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75세 이후로 이제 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이 70세 이전의 기록은 없어요.
그 다음에 노아가 950세로 갈데아 우르 노아의 고향 빠라, 아브라함이 58세 때에 노아가 사망했다. 그래서 가나안 1차 거주 시기다. 이렇게 해서. 자, 여기는 이제 아브라함이 50세 전에, 50세 한참 전이에요. 아브라함이 49살이 됐을 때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이 시날 땅의 왕 니므롯 왕, 원래는 이 시날 땅의 왕이 더 큰 왕이고 요의 부하 장군이었어요. 그러니까 니므롯 왕 통제하의 지역 통치자 장군으로서 아브라함이 요 나이 기간에 엘람 땅, 자기가 통치하고 있는 그 지역, 고 엘람 땅 주변에 5개 성읍을 정복했다. 이때는 한창 정복을 할 때예요. 이게 이제 아브라함 48세 때에 이제 바벨탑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4개의 큰 도시를 건설하고 이렇게 해서 쭉 이제 도시를 정복하고 나갈 때 엘람 땅을 통치하던 그돌라오멜 장군이 엘람 주변의 5성읍을 정복했다. 요 기간 동안에 아브라함이 요 나이 동안에 12년 동안 엘람 주변의 5성읍부터 조공을 받아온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이 서로 이제 힘이 세지고 이제 이게 자꾸 정복을 하니까 아브라함이 요 나이 때에 더 아주 강성해져서 니므롯 원래 그 왕을 이제 반역을 해가지고 요 때 반역을 해서 니므롯 왕이 이제 화가 나서 오, 이 자식이 하면서 아브라함이 65세 때에 니므롯 왕이 엘람 땅을 이제 그돌라오멜을 이제 선제 공격해서 이제 자기 휘하의 장군을 갖다 공격을 했는데 거꾸로 이 왕이 졌어요. 왕이 105세 때 왕이 오히려 전쟁에서 대패를 했고, 쉽게 말해서 아브라함 65세 이전에 12년 동안 엘람 주변의 5성으로부터 조공을 받아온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이 아주 강성해져 가지고 시날 땅의 왕 니므롯 왕을 반역한 이후에 시날 땅의 니므롯 왕이 70만 명을 꾸려서 엘람 땅을 이제 정복하려고 먼저 선수를 쳤는데 침공한 이 전쟁에서 오히려 시날 땅의 왕 니므롯 왕이 60만 명, 70만 명이 데려가서 전쟁을 일으켜서 60만 명이 죽었어요. 침공 전쟁에서 패배한 이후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 거대한 연합국의 통치자로 강성해졌다. 요때는 70만 명이 5천 명을 이기질 못했어요. 5천 명밖에 안 됐는데도 60만 명이 죽었어요.
그래서 창세기 14장 여기 요거 아브라함이 65세 이후부터 소돔과 고모라 지역의 다섯 왕들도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의 조공을 바치기 시작을 했다. 그래서 12년 후에 아브라함이 76세 때까지 조공을 바쳐오다가 요때에 조공 13년 차에 아브라함이 77세째 심한 기근으로 인해서 아브라함도 요 나이 때에 심한 기근으로 인해서 이집트까지 이제 내려갔던 그 기간 동안에 조공을 바치질 못해서 이제 반역으로 간주해가지고 결국 요 나이 때 조공 14년 차에 아브라함 78세 때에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 왕 외에 3명의 왕, 니므롯 왕을 포함한 연합군이 80만 명이 이제 침공을 해서 정복전쟁으로 소돔과 고모라의 지역 5명의 왕을 이제 정벌했다. 그래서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 연합군에게 이제 패하고 이제 도주했다. 그래서 롯이 포로로 잡혀갖고 아브라함이 78세 집에서 키운 일꾼 연합군 318명을 이끌고서 야간에 이 연합군 80만 명의 뒤를 쫓아가서 야간에 연합군 후미를 공격해서 롯과 포로들을 구출해왔다. 야살의 책 11장의 10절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이 함의 자손들로부터, 그러니까 요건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의 그 이제 어렸을 때 그 이제 그 왕이 될 때 자손들이 가족들로부터 떠나서 그가 그들 함의 자손들과 싸우고 그들을 정복했으며, 엘람 땅의 왕은 셈의 후손이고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 함의 자손들이 가족들로부터, 그러니까 그돌라오멜은 함의 자손이에요. 엘람의 왕, 엘람 땅의 왕. 자, 그가 그들 함의 자손들과 싸우고 그들을 정복했으며, 바벨탑 사건 이후에 아브람 49세 이후에 엘람의 주변 다섯 평지의 성읍들로 나가서 그들과 싸우고 그들을 정복해서 함의 자손들의 성읍을 정복했으니 그들이 그 그돌라오멜 통제하에 놓였다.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 창세기 14장 1에 나오는 등장한 엘람의 왕. 그래서 요 기간 동안에 아브라함이 53세에서 64세까지 야살의 책의 11장 11절 그들이 엘람 주변의 함의 다섯 성읍이 그 엘람 주변의 다섯 성읍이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 왕의 12년 동안 조공을 바쳤고 그에게 해마다 세금을 내었다. 아브라함이 49세 이후의 사건들로서 엘람의 주변 함의 자손 다섯 성읍들이 그를 12년 동안 조공을 바쳤다. 이 엘람 왕에게 12년 동안 바치면서 엘람의 주변의 도시, 엘람의 이제 왕이 엄청 강해져서 그 왕의 세력에 도전하는 강한 나라로 성장을 했다. 아브라함 65세에 시날 땅의 왕 니므롯이 이것을 알고서 이제 선제 공격을 했어요. 70만 명을 이끌고서 엘람의 왕 선제 공격을 해서 70만 명 대 5천 명 전쟁을 했는데 60만 명이 사망했어요. 60만 명으로. 그래서 결국은 암라펠 70만 명이 패배하는 결과에서 결국 그돌라오멜이 요 지역에서 대왕이 됐다. 아주 제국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네 세계의 또 왕을 거느리는 그 대왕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엘람 땅의 왕, 이렇게 해서 자, 1893년, 1882년까지 엘람 땅 주변의 다섯 성읍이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에게 12년 동안 조공을 바쳐오다가, 요런 것이 12년, 12년 하니까 소돔과 고모라에 12년 동안 조공을 바친 거의 똑같은 거예요. 전혀 다른 지역에 또 다른 기간에 있었던 그 일의 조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엘람 땅 주변의 다섯 성읍이 12년 동안 조공을 바쳤다는 거고, 아브라함이 요 나이 때에, 또 아브라함이 65세에 요 때 이때부터 엘람 땅에 이제 세력이 커지고 하니까 소돔과 고모라도 이제 이렇게 여기 엘람 땅 왕에게 바치기 시작했으니까 이거를 바치고 나서 전쟁이 일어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시날 땅에 60만 명이 이제 죽고 뭐 이러다 보니까 엘람 왕이 너무 커지고 하니까 그 세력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도 이제 조공을 바치기 시작했다. 1881년 때부터 소돔과 고모라의 다섯 성읍도 엘람의 왕, 먼 땅의 엘람의 왕에게 그돌라오멜에게 조공을 바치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 창세기 14장 4절에 나온 내용인데 12장 요거는 아브라함이 65세 때부터 76세까지 이제 소돔과 고모라의 그 세금을 바치는 조공을 그 사건이에요. 그래서 조공을 내다가 12년차에 13년차에 반역 바치질 못했어요. 아브라함이 78세쯤 소돔과 고모라 조공을 거부한 것으로 인해서 전쟁이 일어났고, 시기적으로는 25년 전부터 14년 전에 일어났던 요 때까지는 전혀 다른 사건으로, 요 때는 엘람 나라, 먼 엘람 나라 시날 땅에 있었던 그 조공 사건이고, 여기는 이제 그 이후에 가나안 땅에 있었던 조공 그 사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 일단은 조공이 두 개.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젊었을 때 이제 65세 그 전 얘기고, 또 65세 시날 땅의 왕 니므롯과 엘람 땅의 왕 전쟁을 일으켜서 니므롯 왕이 패배를 해가지고 결국 소돔과 고모라 이 지역까지, 이 아랫부분이 원래 니므롯 왕이 통치하던 그런 지역이었는데 결국 이것도 다 소돔과 고모라 지역, 가나안 지역도 다 엘람 땅의 그돌라오멜 통제하에 들어가서 이제 조공을 바치기 시작했다. 이렇게까지. 자, 1881년, 1870년 소돔과 고모라 다섯 성읍이 12년 동안 조공을 바쳐오다가 아브라함 76세에 심한 기근의 여파로 조공을 거부했다. 요 기가 아브라함이 75세 하란 돌아가서 아비 데라의 가역 부양했다. 아브라함 75세 가나안 2차 영구 이주했다. 아브라함이 요때 심한 기근의 여파로 이집트 이주했다. 요때 이집트에서 강제 출국을 당해서 베델로 다시 올라왔다. 아브라함이 77세쯤 소돔과 고모라 다섯 성을 조공을 거부해서 창세기 14장 4절에 나오는 조공 거부해서 반역 전쟁이 일어났다. 1869년 조공 14년 13년째 아브라함 77세쯤 가나안과 베델에 거주할 때 소돔과 고모라 지역 5명의 왕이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 조공을 거부해서 이제 전쟁이 일어났는데 14년 차에 결국 아브라함이 78세쯤 엘람 땅의 왕 그돌라오멜하고 4명의 연합군이 80만 명의 군사력으로 이제 이끌고 소돔과 고모라를 쳐내려왔다. 일방적 정복 전쟁을 해서 롯이 포로로 잡혀갔다. 이때 318명을 이끌고서 이제 아브라함이 쫓아가서 롯을 구해왔다. 이렇게 여기까지.